3을 곱하는 거야. 그러면 3의 1제곱은 3이지. 3의 제곱은 9. 3의 세제곱은 27인데 1의 자리만 볼 거기 때문에 7만 생각해주면 되겠지. 3의 4제곱은 81. 그럼 이번에도 1만 봐주면 되겠고.
1만.
그러면 3의 5제곱은 그렇지.
아,
어쩌고 저쩌고 3. 그다음에 3의 6제곱은 어쩌고 저쩌고 9. 이렇게 하는 거지. 그럼 3에 15번을 가야 되는 거야. 자, 이제 반복이 누가 되나 보자. 순환 소수처럼 3, 9, 원 7이야.
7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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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7. 뭔 7이야?
3, 9, 7, 1이잖아. 여기도 3, 9, 7, 1. 몇 개씩 반복? 4개씩 반복. 그럼 3에 1, 2, 3, 4 자르고 1, 2, 3, 4, 8 자르고 12 자르고. 그치? 그럼 3에 12제곱이 3, 9, 7, 1이니까 1일 거고 3에 1, 13, 14, 15잖아. 13, 14, 15. 7이 되겠지.
아, 7 맞잖아요. 7 맞잖아요. 7 맞잖아요.
아니, 쌤 뭐라 그랬어? 몇 개 반복돼 이랬는데 7이야, 7! 7이야, 7! 답은 7입니다. 그죠?
아, 역시.
3 남지, 그치? 12개까지 하고 13, 14, 15 하니까 이제 3이 끝자리 3. 2는 끝자리가 몇 나와? 2 나오지. 그치? 2. 곱하면 몇이니까? 6. 그래서 1의 자리만 봐주면 된다.